1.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주가 급락, 반도체 업계에 무슨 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5% 넘게 급락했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하락과 중국의 수출 제한 우려가 영향을 줬습니다. 2. 토스뱅크 적재도 MZ세대의 인기몰이. 토스뱅크가 출범 3년 만에 3조 넘는 예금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적재도 불구하고 MZ세대의 선택을 받으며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3. 달러 장중 1,400원 돌파, 외환시장 긴장. 미국 금리 인상 가능성에 달러원 환율이 장중 1,400원을 돌파했습니다. 외환시장 불안과 수입 물가 상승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4. 송도 동탄 등 수도권 아파트값 상승세 지속. 전세대란 이후 수도권 주요 지역의 아파트값이 연일 상승 중입니다. 공급 부족 우려에 매수세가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5. 쿠팡 미국 나스닥서 사상 최고가 기록. 쿠팡이 나스닥에서 상장 이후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흑자 전환과 로켓 배송 확장 전략이 주효했습니다. 6. 현대차그룹 전기차 배터리 자체 생산 본격화. 현대차가 배터리 내재화에 속도를 내며 울산의 배터리셀 공장을 착공합니다. 전기차 경쟁력 강화의 핵심 수순입니다. 7. 카카오뱅크 상반기 순이익 2천억 돌파. 카카오뱅크가 상반기 기준 2천억 원이 넘는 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 대출 확대와 예금 안정성이 실적을 견인했습니다. 8. CJ대한통운 택배비 인상 추진, 소비자 부담 커지나. CJ대한통운이 물류비 상승을 이유로 택배비 인상을 검토 중입니다. 소비자 물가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 주목됩니다.